아,
나가지 마.
오호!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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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무사히 넘어가기.
나반.
후.
나, 나, 나.
여기가 좋다, 여기. 헐. 극딜.
아, 이게
헐, 라인 독점. 바이킹 빨리.
아.
우리 저랑 플레이 중이야.
걸걸? 터치, 터치 잼. 어씨발.
아, 제발.
십이. 응? 뭐지, 이건?
<clears throat> 것 같은데.
저 지금 어디 있는 거예요?
굉장히 망한 것 같아.
껄껄?
걸걸. 우후, 퍼레이드 구경 가자.
아, 병신.
야, 빨리 사.
어!
빨리 사.
뭐야?
뭘.
너무 안 좋은데?
응.
제발. 오케이, 열기구.
어, 이거 밑에 역전당한 있는데?
줬어. 아주 줬어.
뭐, 뭐지? 한 칸 뒤로 간 거야, 너.
어.
한 칸 뒤로 간 거야. 야, 이런 사람 있겠다.
아주 줬어.
야, 야, 딱, 구 나왔어.
아, 용서하지 마.
야, 구 나왔어. 딱, 딱.
헐. 아.
나 계속 뛰고 있어.
야, 이제. 야, 디디씨, 우리들이 하자. 디디씨.
잠깐만. 나 잠깐만 이거 보정 좀 먹고.
알았어요.
좀 걸렸네? 행복기권 다섯 번
니마, 제가, 어,
주네? 뭐야?
어, 나한테 초콜릿 준다.
뽑아야지. 방패, 좋아, 좋아.
프레미어로 게일이다. 다섯 번이나 줘.
아, 딴 거 할래. 오, 하이, 좋아.
나한테 초콜릿로, 어, 뭐 할까?
어디 간 거야?
초대했는데?
나도 나가야지.
해야지.
아, 기다려봐. 나 이제 받고 있잖아.
나도 나가야지.
큐브. 지금 선물이 다섯 개 왔다.
하트 초콜릿 몇 개야 도대체?
초콜릿이다.
하트 초콜릿!
에이플, 에이플.
나, 나도 에이플이야. 그것도 두 개 있어.
음, 그러면 나는 십일만 원이었네. 그럼 가만히. A 클래스, A 클래스도 되게 아니야. A 클래스.
독수리 발톱?
해,
아, 독수리 발톱 와.
A 클래스 별로 없어.
너무 많아. 난 너무 좋은 게 많아.
내 돈이.
아, 강화하고 싶은데 사만 원이나 해.
초대할게.
기다려, 기다려.
퍼스트로 해?
판매.
나 요새
뭐로 해?
요새 하자, 요새.
어저께 나 해가지고
요새 좋아하자.
팀전?
요새 하자, 한 판 하자, 요새.
개인전. 개인전 한 번만 하자.
오야야야. 개인전 어려운데?
아나, 어, 임태영 없다.
초콜릿을 원한다.
내가 내가 다시 만들.
야, 님들 진짜 실명 거론 금지.
내가 만들어야 돼 방금.
껄껄껄?
야, 내가 내가 다시 만든.
오, 일만 골드. 십 다이아. 골드 큐브.
내가 다시 만든다.
님들 제가
요새? 요새 개인전이다.
클로버 보낼게요.
팀전 할 거야, 개인전 할 거야?
개인전.
아, 클로브 보내?
나, 자, 오사.
야, 팀전, 팀전.
아닐걸?
요새 팀전.
팀전 되면 개인전이야. 다시 한번.
요새 팀.
밟지 마, 밟지 마, 밟지 마.
아이씨, 아이씨, 우씨,
아,
우씨.
우씨, 푸시.
이거 해.
받아버렸네.
안녕 친구들.
난 초대했어.
나 나가버림.
박주영 나왔다.
어서와.
쓰레기. 야, 지금 우리 니 빼고 다 왔어.
어? 나도 왔는데.
초대해주세요. 팀전이야 이거?
쇽쇽쇽. 응?
너 왜 초대해? 내가 초대했는데.
그러네.
준비 전 관종이야.
이영내.
야!
내 형, 내 누나.
야, 관종! 니하고 나하고 해야지.
또 나왔다.
야, 나다! 빨, 빨간 팀으로 바꿔.
빨리 바꿔. 애들 바꾸시고요.
현재 지금 디디씨님과 저가, 저하고 한 팀, 그리고 디디비님과 비오다님이 함께해요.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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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겼어. 이거 이겼어, 나다. 우리 이겼어, 우리 이겼어.
이기길 바래.
반대야.
야, 우리들이 같이 해야지.
반대였어.
헬시야.
주사위 던질 순서를
주사위, 나 먼저, 나 먼저, 나 먼저.
과연 선이다, 선이다, 선이다.
아,
진짜 선이야.
헐.
중대.
헐, 나 좋은 거야.
진짜 선이.
아, 나, 아, 체력만 많아.
오나, 나나, 오나 엄청, 마, 엄청 좋은 거다.
여기 하나 있는데?
엄청난 공격력.
육,
드래곤 나에게 오너라. 다시 한번 더블 따뜻한 잼.
십,
아싸.
야, 체력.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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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부터 죽여. 김도현.
체력 많, 체력 많이.
아, 실명 말하지 마.
헐.
아니?
헐.
야, 체력, 체력.
아파요. 극딜.
십이.
오! 기어.
내 거 아님 수고, 내 거 아님 수고, 내 거 아님 수고.
내 거. 어.
마이턴.
야, 이, 야, 성종, 아, 성종.
사.
디제이 먼저 죽이자.
우후!
안 돼!
폭탄을 요소를
야, 나한테 폭탄 터치한 놈
미안해!
선택하세요.
누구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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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얘랑 얘한테 중앙 미드필더.
뿡!
에이씨!
뿡! 뿡!
해제할 거임, 나 해제할 거임.
뿡! 내가 공격시켜줄게.
더블, 십,
헐.
바로 나와.
오케이, 발리스타 빨리 먹고요.
오,
어, 시즈 캐논!
괜찮았다. 제발!
데미지가 상승했어.
구.
오케이. 자, 터치로 가고요, 터치로 가고요.
마이턴. 사.
오호!
그렇지!
그렇지! 공격하자!
데미지 더 올림.
피카츄 기습 공격.
으.
오, 엄청난 공격력이야.
헐, 겁나 센데?
야,